꼬미꼬미,
네.
불이 나거나 화재 경보기가 울리면 어떻게 행동해야 되나요?
먼저 자기가 좋아하는 장난감이나 인형을 두고 빨리 동생과 대피, 대피해야 돼요. 우리 몸은 소중하니까 빨리빨리 대피해야 해요.
우리 대피 훈련 한번 해볼까요?
네.
대피. 누나하고 둘이 어떻게 해야 돼?
빨리빨리 숨어. 알았어. 빨리빨리 나와. 야, 물 빨리 번져. 이러면 누나가 데려갈 수밖에 없어. 빨리빨리. 아빠가 추운데 왜? 빨리 내려와. 아니면 누나가 죽을 수밖에 없어. 아, 추운데.
그게 아 추운데 이러고.
아빠 나 추운데. 아빠. 야, 처음에 죽을 수밖에 없어. 네가 빨리빨리 몸을 움직여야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나 죽어갈 수밖에 없어. 그러면 누나가 먼저 내려가서 네가 소방, 소방, 소방차 아저씨한테 어제 누나가 먼저 내려가서 말해 그냥. 뭐야?
건물 밖으로 나가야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정말 밖으로 나가야 돼. 빨리 빨리. 사이로.
어, 불렀어, 불렀어. 빨리 가자. 아래로 도망 못 간대.
다리 아파. 아빠 그만하면 나 다리 너무 아파. 다리 아파. 왜 이거까지 해야 되냐고. 자꾸 넘어지는데 어떡해.
다리 걷어봐. 어때요?
엄마 기다리고 있었어?
너무 힘들지?
너무 힘들다. 저 올라갈 때 한번 넘어졌어.
그래도 아까 아빠가 얘기했잖아. 아래로 내려가고 있는데 불나, 아래에서 불이 났어요. 사람들 막 올라오면 힘들어도 참고 계속 올라가야 돼. 옥상으로. 엄마 아빠가 없을 때는. 그래서 아빠가 그냥 계속 간 거야.
다리 아프단 말이야.
다리 아파도 계속 가야 돼. 우리 꼬미는 뚜리를 책임져야 되잖아.
아!
뚜리처럼 꿋꿋이 가야 돼.
어디야, 어디? 못해.
알겠지? 잘했어요. 꼬미 꼬미, 아까 대피훈련하다 넘어졌잖아요.
네.
어땠어요?
안 아팠어요.
안 아팠어요? 빠빠가 봤을 때 너무 아파 보였던데.
그래서 많이는 안 아팠어요.
너무 힘들다고 그랬는데 어떤 게 힘들었어요?
키가 많아 보이는데. 알았다. 알았다.